<laughs> 한 달에 68건이면 하루에 3건씩 한 건데
그때 예, 네, 예. 근데 예.
그러니까 연간 계약 건수가 좀 모 대표님은 보통 보험하시는 분들 1년에 100건 정도 하시면 그래도 잘하시는 거고 200건이면 굉장히 잘하시는 건데 이분은 보통 300건, 500건 단위야.
두세 건씩. 와.
<laughs> 300건, 500건.
아, 네.
그러니까 가서 한 분 가입하러 가갖고 다 훑어오는구나.
음.
이렇게 쭉 다 긁어갖고.
네, 그때 당시에 지금은 뭐 보장 리스트로 해서 전산으로 했지만 저희는 그때 다 증권 분석을 통해서 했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증권 분석을 하게 되면 사실상 거의 거절될 확률이 없어요. 왜 그러냐면 본인들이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기 때문에 일단 일방적으로 계약을 하라 하기보다는 당신이 가입한 보험이 이 부분이 부족하다 그러면 예, 풀 세팅으로 다 예, 할 수 있었죠.
음, 음,
그래서 보통 하루에 뭐 한 집에서 보통이 한 10건 정도 예.
음.
청약서를 제가 한 20장 정도 갖고 다녔는데 모자랐었어요. 그래서 다시 와서 가지고 또 나가고 그랬었죠. 예, 저희 그날 그때가 뭐 황금기였죠.
아,
영업에.
아.
예, 예.
그게 몇 년도죠, 그러면요? 2000년도 초반.
그게 예, 2000 완전 이른 아주 그 전부터는 뭐 한 달에 100건씩 할 때는 뭐 작은 금액이었지만 그게 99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예, 2000년도에는 종신보험으로 완전히 턴을 했었죠.
한 달에 100건?
예, 그때도 교육의 힘으로 예, 제가 네, 저는 교육이 굉장히 중요해요.
어. 아, 교육의 힘으로. 종신보험은 정말 사명감이죠.
음, 네네.
가족의 행복.
네.
그거 사실 스토리텔링이 좋아야 되는데 그 어떤 얘기를 해주시느냐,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거.
네. 아, 저는 이제 그 제가 친구가 제가 이제 그게 저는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다른 상품은 어떤지는 모르지만 저는 특히나 생명보험에 있어서 종신보험 같은 경우에는 가슴으로 팔지 않으면 전달이 안 돼요.
예. 그러니까요.
근데 저는 예, 굉장히 고객들한테 예, 가슴으로 많이 전달을 했던 것 같아요. 아, 당신이 이걸 지금 현재 가입하지 않으면 당신 가정이 이제 무너지고 그렇게 되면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예, 자녀들이 힘들게 살 수밖에 없다. 예, 그런 얘기를 예, 많이 했죠.
그 우리 정재윤 님도 종신보험, 한종신보험 하시잖아요.
저도 아주 그쪽에 대해서는 좀 또 자신이 있다고 하고 있죠. 네, 네.
그러니까 정재윤 님의 종신보험 이 스토리텔링을 들어보면 참 희한한 게 전혀 엉뚱한 거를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거기에 빠져들어가지고 이게 화법에서 그런 게 있잖아요.
네.
전혀 다른 것을 붙였을 때 더 파워풀해져서 유튜브.